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지키시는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이 시는 여러 상황 속에서 여러 시인들이 지었을 거라고 추측을 합니다. 그런데 정확하게는 작자 미상의 시가 됩니다. 당연히 그래서 저작 연대도 알 수 없습니다. 다만 믿음으로 하나님께 피난처를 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모든 위험과 환난으로부터 완벽하게 보호해 주신다라고 하는 확실한 믿음을 가진 어떤 신앙인의 고백이다, 시다, 이렇게 봐서 비록 작자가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성경에 들어오기에 충분하다. 그렇게 해서 시편 속에 150편 가운데 한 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지금 얼마나 세상이 많이 뒤숭숭해요. 벌써 1년이 훨씬 넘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도 지금 계속 시끄럽게 하고 있고, 또 조금 전에 터진 이스라엘과 가자지구 전쟁도 그렇고, 또 이스라엘 가자지구는 최남단의 왼쪽에 지중해 쪽에 붙어있는 그런 동네인데 거기랑 전쟁하고 있고, 이스라엘 북쪽은 또 레바논인데 그 레바논과도 또 하고 있고, 또 실질적으로 이란도 지금 막 지지하고 있다고 그러잖아요. 우리 잘 아는 상식으로 세상에서 수학을 제일 잘하는 나라가 어느 나라일까요? 이스라엘이라고 그럽니다. 우리는 우리라고 얘기하고 싶겠죠. 세상에서 제일 수학을 잘하는 나라가 이스라엘이고 압도적으로 잘합니다. 두 번째 잘하는 나라가 어디 있을까요? 우리는 우리라고 말하고 싶겠죠. 이란입니다. 이란이 수학을 잘합니다. 수학을 잘한다는 건 뭘까요? 그만큼 과학자가 많다는 거고, 과학자가 많다는 것은 무엇을 만들 수 있다는 거겠어요? 핵무기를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란이 계속 핵, 핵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수학을 잘하는 것은 좋은 일이긴 한데 나쁜 데 쓰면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핵을 자꾸 만들려고 하는 거 보니까, 또 만들었다고 하는 거 보니까 우리나라보다 어디가 수학을 잘하는 것 같아? 북한이 수학을 잘하는 것 같긴 해요. 철저한 수입니다. 아주 완벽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도 굉장히 많이 시끄럽게 있습니다. 사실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조그마한 나라여서 우리가 야구 경기나 축구 경기나 큰 경기장들은 대부분 운동장이 크기 때문에 야외에서 합니다. 근데 야외에서 하는 것이 주로인데, 그래도 그걸 비나 눈이 맞지 않게 딱 덮어서 언제든 실내처럼 하게 하는 그런 경기장을 만들기도 해요. 그런 경기장을 뭐라고 그러죠? 돔 경기장이라고 합니다. 돔 경기장. 몇 개 많이 있지는 않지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나라가 크지 않으니까 전부 다 돔으로 다 이렇게 해서 갑자기 무기가 날라오면 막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의 방어체계를 갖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가자지구에서 막 쏘니까 정신없이 맞았어요. 양쪽 다 해서 한 1,000명씩 2,000명 이상이 지금 사상자가 나왔는데, 참 아무리 사람들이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가지고 해도 막을 수 없는 것들이 많이 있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들어갈 때도 일주일도 안 돼서 다 끝날 거라고 호언장담을 했는데 저렇게 오래 가게 되는데, 전쟁의 양상이 달라지는 걸 보면서 전쟁은 누구에게 달려있다? 하나님께 달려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셔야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위험한 소식들이 많지만 지금 같은 상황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안전할 수 있다. 이걸 기억하시고 다시 한번 소망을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 한 가지 얘기를 하면서 제가 본문으로 들어가죠. 여러분, 종교개혁자 그러면 생각나는 첫 번째 인물이 마틴 루터지요. 우리 입장에서는 루터보다는 어떻게 보면 존 칼빈이 더 생각이 많이 나게 될 텐데, 하여튼 시작을 마틴 루터가 한 건 사실입니다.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하는데 여러 도움의 손길들이 있었죠. 그 가운데 존 브랜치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굉장히 마틴 루터의 친구이자 용감한 종교개혁자들 중에 한 사람으로 꼽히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스페인 왕 찰스 5세의 미움을 받게 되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막 체포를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 스페인 왕실 기병들이 이 사람을 체포하기 위해서 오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때 주님께서 한마디 하십니다. 존아, 빨리 빵 한 조각을 갖고 아랫마을로 내려가거라. 아랫마을 내려가면 대문이 열려진 한 집이 있을 거야. 그 대문이 열려진 집에 빨리 가서 그 지붕 밑에 숨어라. 집들이 많으니까 어디로 가란 말입니까? 근데 구체적으로 대문이 열려진 집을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 집에 들어가가지고 다락방에 살짝 숨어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지금 빵 얼마 가지고 왔어요? 한 조각을 가지고 왔는데 한 조각 가지고는 버틸 수가 별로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 다락방에서 얼마를 보냈냐면 14년을 보냈어요. 너무 힘들죠? 다락방에서. 근데 14년 동안 그러면 그 주인집에서 식량을 다 줬을까? 끼니마다 밥을 해서 줬을까? 그렇지 않았습니다. 희한한 일이 생겼습니다. 그 다락방에 희한하게 암탉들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딱 하루에 한 번씩 꼬박꼬박 알을 낳고 가는데 얼마 동안? 딱 14년 동안 알을 낳아서 좀 알만 먹고 살았어요. 다른 것도 물론 먹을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자우지간 그렇게 알이 주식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14년이 지났는데 갑자기 암닭들이 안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무슨 일이야, 큰일 났다, 굶어 죽게 생겼다 하고는 밖을 살짝 내다봤더니 어떻게 됐어요? 거리에 있었던 모든 병사들이 다 사라지고 평화가 온 것입니다. 그래서 극적으로 다락방에 나오게 돼서 살았다 하는 그런 간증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무 탈 없이 그가 나올 수 있도록 정말 드라마틱하게 지켜주신 것입니다. 그걸 체험한 많은 사람들 가운데 오늘 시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1절에서 지존자의 어디에? 은밀한 곳에 거주하게 하시는 하나님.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살게 하시는 하나님. 지존자, 전능자가 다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우리를 어디에 살게 하신다? 은밀한 곳. 은밀한 곳은 뭐 단순히 남들이 모르는 곳 이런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보호하시는 안전한 장소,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완벽하게 안전한 곳. 정말 그 다락방은 누구만 알았어요? 주인도 사실은 그냥 내박쳐뒀고 그 닭들만 아는 곳이었습니다. 닭들만 가서 은밀하게 알을 까는 것. 저도 시골에 있을 때 집에서 닭 몇 마리를 집에서 모인 적이 있는데 꼭 사람들이 들어가기 아주 사나운 곳에 은밀한 곳에 가서 알을 낳습니다. 어떤 때는 한 30개도 가져오고 수십 개도 가져옵니다. 몰랐다가 갑자기 발견이 되니까 그런 경험도 저도 있는데, 그렇게 하나님만 아시는 안전한 장소를 뭐라고 했어요? 은밀한 곳. 그곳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주하게 하십니다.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곳. 아마 우리 동네에서는 가까운 데가 아마 진수가 있었던 성거산이 아닐까 싶습니다. 천안에서 가장 높은 산으로 치는 산이 성거 진수가 있었던 곳인데 거기 레이더 기지가 있습니다. 높아야 볼 거 아니에요. 그 남쪽 아래는 독립기념관이 있고 약간 서쪽으로는 천안시가 있고, 그래서 위쪽으로는 당진이 보이고 평택이 보이고 저 밑쪽으로는 이제 서쪽으로는 서해 바다가 보이는 그 높은 곳에 레이더 기지가 있어요. 그 산, 진수가 있었던 그 산 이름이 성거산입니다. 성은 거룩한 성자야. 거는 거하다는 거야. 다시 말해서 그때 우리보다 100년 먼저 들어온 천주교 신자들이 박해를 피해서 숨어서 살던 은둔지가 바로 거기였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거하던 동네다, 거하던 산이다. 그래서 그 산 이름이 성거산이야. 그래서 그 이름을 따서 그 동네 밑에 이름 동네도 성거야. 그래서 성완, 성거, 직산, 천안 그러잖아요. 성거. 거기에 진수가 있었어요. 거룩한 곳에 있다 왔어, 진수가 군대 생활을. 성거.
그런 곳이 어디예요? 은밀한 곳이야. 그런 곳이 어디예요? 전능자의 그늘 아래야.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그런 기가 막힌 곳으로 늘 인도하고 계심을 믿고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이 나는 보호하신다. 이걸 믿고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그런 하나님을 향해서 나에게 은밀한 곳을 제공하시는 나의 전능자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나는 뭐라고 부른다? 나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나의 요새가 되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 되십니다. 라고 고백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하시느냐를 3절부터 우리에게 소개하시는데 첫 번째 볼까요? 이는 그가 너를 어디에서? 새 사냥꾼의 그물에서, 올무는 그물입니다. 그물에서와 어디에서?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프리카의 선교지에서 봉사하고 있던 한 여자 선교사가 위독한 병에 걸렸습니다. 설상가상으로 한 달 동안 생활비도 오지 않았습니다. 한국에서 생활비가 와야 되는데 오지 않았어요. 겨우 매일 보리죽하고 깡통에 든 분유만을 가지고 이 병이 빨리 낫기를, 그리고 빨리 한국에서 선교비가 오기를 기대하면서 하루하루 연명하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혹시 하나님께서 나를 선교사로 안 뽑으신 건 아닐까? 하나님을 나를 사랑하시는 것이 혹시 아니지 않을까? 이렇게 혹시 의심하면서 한 달을 보면서 아주 어렵게 지냈습니다. 그리고 극적으로 나중에 선교비가 와서 이제 한 달 정도 지나고 나니까 몸도 회복이 됐고 선교비도 와서 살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얼마 후에 시간이 흘러서 한국에 와가지고 선교 보고를 했습니다. 제가 이런 어려운 일이 있었네요. 한번 죽을 병에 걸렸었는데 설상가상으로 선교비도 안 와가지고 겨우 그냥 보리죽에다가 겨우 깡통에 남아있는 분유 털어가지고 겨우 먹는 것도 아니고 안 먹는 것도 아니고 그냥 목숨만 부지했네요. 그렇게 어려운 시절도 있었습니다. 라고 간증을 했습니다. 예배가 다 끝나고 간증까지 끝나고 나서 한 의사가 그 선교사님을 찾아왔습니다. 선교사님, 제가 가만히 얘기 들어보니까 만일 선교사님 그때 선교비 왔었더라면 죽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그 병은요, 사실은 굶어야 되고 꼭 못 굶으면 보리죽만 먹어야 되는 처방을 내리는 게 그 병에 대한 치료 방책입니다. 만일 그때 선교비가 와가지고 좋은 거 드셨으면 선교사님 죽었습니다.
얼마나 이 선교사 은혜를 받아봅니다. 야, 나는 정말 그 순간에는 좀 불편했고 하나님 앞에 좀 원망도 했는데 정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구나. 돈을 안 보내는 것도 나한테 유익한 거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다는 그런 간증을 선교사님이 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내 생각대로 뭐가 안 되면 이거 잘못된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은 어떤 경우에도 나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 그리고 심한 전염병에서 어때요? 건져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고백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는 누구요? 그 하나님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해요? 깃으로 덮어주신다. 그의 날개 아래 피하게 해주신다. 깃이나 날개나 똑같은 말이죠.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십니다. 큰 방패, 작은 방패. 하나님의 그 진실하심은 우리에게 완벽한 방패가 되어서 어떻게 해주신다고요? 밤에 찾아오는 뭘? 공포를, 낮에 날아드는 화살을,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을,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다 막아주심으로 우리는 어떻다고요? 두렵지 않습니다. 난 두렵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이 계시니까. 그러면서 오히려 이런 말씀을 했어요. 7절에 볼까요? 1000명이 내 왼쪽에서 막 쓰러집니다. 10,000명이 내 오른쪽에서 막 엎드러집니다. 그러면 뭐예요? 총체적으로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재앙이 온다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같이 읽어볼까요? 이 재앙이 나에게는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아멘. 내게는 나에게요. 이 재앙이 나에게는, 여기서 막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쓰러져 나간다 할지라도 나에게는 이 재앙이 절대로 가까이 할 수 없다. 아멘. 왜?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날개 아래 품어 주시니까. 그러면 우리는 뭐만 봐요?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내가 보리로다. 악인들의 보응이 뭐예요? 악인들이 보응당하는 것을, 악인들이 죄를 짓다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벌을 받는 것을 내가 어떻게 한다? 똑똑히 보게 된다. 다시 한번 그래서 시인은 이렇게 고백한다고 해요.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누구라고요? 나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그런 걸 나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지존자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나의 거처로 삼았습니다. 우리가 삼을 거처는 어디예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나의 거처가 됩니다. 하나님은 다 돼요. 그래서 제가 그 말해요. 같이 한번 볼까요? 10절에 시작. 화가 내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내 장막에 가까이도 못 온다. 할렐루야.
저는 참 이런 오래된 얘기이기 때문에 이런 고백을 해봅니다. 이런 간증을 한번 해보는데요. 우리가 어렸을 때 아이들을 키울 때 있었던 일인데 이상하게 그때 지금처럼 그렇게 의료보험, 건강보험 제도가 별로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꼭 하면 우리 같은 나이 때 아이들을 키우는 부모들이 입만 벌리면 병원 갔대. 병원 갔다 왔던 얘기 참 많이 들었어요. 근데 우리는 뭐 교통사고 나서 뭐 그런 사고 때는 병원에 간 적이 있지만 또는 예방주사를 받을 때는 뭐를 가지만 그 외에는 병원에 간 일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참 하나님께서 기가 막히게 지켜주신다. 막 우리만 믿음이 좋고 그 사람 병원 가나 믿음이 안 좋다 그런 얘기는 아닌데 하여튼 절묘하게 그렇게 병원 갈 일이 없이 어린 시절을 보내게 하는 것이 너무 감사한 거예요. 이 말씀이 참 난 굉장히 가슴에 와 닿는 거예요. 화가 내게 미치지 못하고 재앙이 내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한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지켜주신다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이 본문 중에서 쭉 시편을 오늘 이어서 하지만 저한테 가장 이 전체 중에서 91편 전체 중에서 한 절만 뽑아라 라고 한다면 나는 오늘 11절 말씀을 주 요절 말씀으로 뽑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걸 제목으로 삼았는데 한번 우리 11절 같이 또박또박 읽어볼까요? 그가 너를 위하여, 바꿔봅시다. 그가 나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에게 명령하사 나의 모든 길에서 나를 지키게 하심이라. 아멘. 자, 잘 보세요. 하나님께서, 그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누구의 천사들을? 하나님의 천사들에게 명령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일생 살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일생 동안 하나님의 천사들을 향해서 명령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뭐라고? 뭐하라고? 내가 가는 모든 길에서 나를 지키게 하시더라. 여러분들은 우리 흔한 말로 무슨 천사가 있어요? 수호 천사가 있는 거예요. 여기 이게 근거의 말씀이에요. 하나님 천사들에게 명령하셨는데 내가 가는 모든 길이라고 그랬잖아요. 내가 가는 모든 길에서 나를 지키도록 하나님께서 천사들에게 뭐 하셨어요? 명령하셨어요. 너는 책임지고 지금 내 사랑하는 아들을, 내 사랑하는 딸을 모든 길에서 지켜라! 라고 뭐 하셨어요? 명령하셨어요. 명령을 어떻게 해야 돼요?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오늘 또 하나님께로부터 명령받은 그 천사들이 천사도 아니야. 천사들이야. 천사들을 나에게 보내서 지금도 나를 어떻게 하고 계시다? 지켜주고 계신다. 할렐루야. 그런 거로 어떤 상황에서도 겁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그 말에 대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어서 말씀하셨는데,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그들은 누구요? 천사지요. 천사들이 천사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할 것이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세 가지 시험을 받으실 때 두 번째잖아요. 그렇죠? 첫 번째는 돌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 두 번째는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라. 그러면 천사들이 너를 받아서 발이 돌이 부딪히지 않게 할 것이다. 셋째는 천하만국을 보여주면서 한 번만 나에게 절해라. 그럼 내가 다 주겠다. 그 세 가지 시험을 하실 때 두 번째 시험에 인용한 말이 이 말이잖아요. 마귀들 다 성경 가지고 <laughs> 얘기하는 거예요. 아, 구약 91편에 보니까, 신약 시편 91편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더라. 천사들이 너를 도와가지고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한다고 그러더라. 빨리 뛰어내려봐라. 그리고 영웅이 되라. 이렇게 속삭이는 거라. 그 얘기 나온 거예요. 그렇게 쓰라고 한 건 아니야. 근데 마귀는 그렇게 와서 속삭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디 가든 천사들을 동원해서 나에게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들은 이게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남자들은 구보할 때가 많습니다. 뛰는 발을 서로 대열을 맞춰서 뛸 때가 많은데, 지금은 다 길들이 좋지만 제가 옛날에 뛰어다닐 때만 해도 비포장도로가 참 많았습니다. 자갈들이 많이 깔려 있었어요. 근데 새벽 어스름에 뜁니다. 먼동에 설 때 아직 환하지 않을 때 뜁니다. 뭐 라이트도 없고 그냥 뛰는 거예요. 근데 정말 발에 눈이 달린 듯이 한 사람도 돌부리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비포장도로를 막 돌, 자갈들이 많은데 그걸 뛰어서 걷는 것도 아니고 뛰어서 갔다 오는데도 한 명도 넘어지지 않습니다. 이 말씀이 난 실감이 나는 거예요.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신다. 얼마나 기가 막혀요. 뛰어가는데도 걸리지 않는다니까. 그 체험을 해본 분들만 알아. 이게 뭔 말인지. 정말 발에 눈이 달린 양 그렇게 가고 있는 걸 수없이 체험을 했죠. 그렇게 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이건 진짜 뭐 사자, 뱀을 얘기하겠어요? 사탄, 마귀, 귀신을 말하는 거죠. 악한 영들을 어떻게 해요? 밟고 누르게 되는 그런 강한 우리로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겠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악한 영들이 지금 난리치고 있어요. 그 모든 악한 영들을 물리칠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주시겠다는 겁니다. 왜 그러시냐? 기가 막힌 말씀이 결론에서 나옵니다. 14절 볼까요? 같이 읽어보시죠. 14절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그렇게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그렇게 높이리라. 아멘. 두 가지입니다.
왜 이렇게 앞에 있는 기가 막힌 은총을 우리에게 주시냐? 두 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는 내가 누구를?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두 번째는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하니까? 아니까. 어떤 사이니까? 우리 아는 사이니까. 내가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하니까, 하나님을 내가 그렇게 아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볼까요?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왜 응답하신다고요? 우리 간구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아니까. 그러니까 반대로 말하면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알지도 못한 사람이 간구하면 들으신다 안 들으신다? 안 들으신다는 겁니다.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어떻게 할 것이다? 영화롭게 할 것이다. 그리고 뭐라고 말해요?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어떻게 해요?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두 가지만 제가 얘기하고 마칩니다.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이 말씀을 보면 한 번은 나폴레옹의 군대가 한 나라를 통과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적국이죠. 나폴레옹 서로가. 나폴레옹이 침략한 어떤 나라에 혼자 사는 여인이 아이들만 데리고 이렇게 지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적들이 들어와가지고 큰일 났다 싶었습니다. 이제 우리 집에 있는 뭐 별거 사업 별로 뭐 살림도 없지만 그것도 가져갈 것이고 나도 해칠 것이고 우리 애들께도 해칠 것이고 어떡할까 걱정을 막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얘들아 이리 오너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일, 기도하는 일밖에 없다. 함께 기도하자. 그래서 가정예배를 그 절체절명의 상황에서 드리게 됩니다. 모여놓고 하나님, 우리 집 주위에 성벽을 쌓아 우리를 적에게서 지켜주옵소서라고 엄마가 간절하게 기도를 했습니다. 애들이 예배 끝나고 잠자리에 들었는데 자기들끼리 속닥거립니다. 엄마가 우리 집 주위에 성벽을 쌓아서 우리를 지켜달라고 기도했는데 그게 뭔 말이지? 오늘 저녁에 엄마가 밖에 나가서 성벽을 쌓아서 우리 집을 둘른다는 얘기인가? 뭔 말인지 하고는 자기들끼리 속닥거리면서 기도했으니까 아멘을 했는데 뭔 말이지 하고는 잤어요. 아침이 됐습니다. 그 집이 안전하게 보호가 됐습니다. 어떻게 해서 완전하게 됐을까요? 밤새 얼마나 눈이 왔는지 그 집을 폭삭 싸버렸습니다. <laughs> 그 집이 별로 큰 집이 아니었던지 그 집이 손 속에 파묻혀가지고 적들이 거기 집이 있었어? 하고 지나가 버렸다고 합니다. 어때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셨죠. 그랬죠? 지켜주셨습니다. 기도한 대로 된 겁니다.
영국에서 한 해 동안 열심히 일한 여러분이 아시는 무디가요, 1892년에 가정과 사역에 복귀한다는 부푼 마음으로 귀국길에 오르게 됩니다. 여러 사람들과 작별 인사를 하고 출발을 했는데 사우스햄프턴을 출발한 이 배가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만 축대가 부러지는 아주 큰 사고가 났습니다. 배 안에 물이 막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말할 것도 없지 선원들과 승객들은 절망했습니다. 언제 배가 가라앉을지 모르는 절체절명의 상황에 있었습니다. 그때 무디가 선장에게 요구합니다. 집회를 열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랬더니 여러분들 불안해만 하지 마시고 마음에 좀 여유가 생기면 이리 오셔서 함께 예배드리십시다. 그랬더니 전체 이 승객들이 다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기도하는데 무디도 마찬가지 배가 흔들리니까 기둥 붙들고 겨우 서서 성경을 읽는데 오늘 시편 91편 1절의 말씀을 읽었어요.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는 전능하신 자의 그늘 아래 거하리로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나중에 무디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 삶의 가장 어두운 시간을 이때 보냈는데 그래도 내가 지존자의 전능하신 자의 그늘 아래 있겠다라고 기도하면서 함께 그런 믿음 가지십시다라고 외쳤더니 정말 신기하게도 나중에 가까이에 있던 애인선이 와가지고 우리를 끌고 가서 극적으로 살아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시편 91편의 말씀은 진짜의 말씀입니다. 진짜 나는 이걸 체험했습니다라고 고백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여러 가지 많은 풍랑이 있는 그런 상황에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지금 뭐 전쟁의 소식도 있고 우리나라도 뭐 안전지대 아니다 많은 말들이 있을 수 있으나 내가 어디만 있으면 지존자의 전능하신 그 그늘 아래 있기만 하면, 그 깃 아래 있기만 하면, 그 날개 아래 있기만 하면 어디 있든 하나님께서 우리를 누구를 동원해서 천사들을 동원해서 지켜주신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뉴스가 우리의 그 마음을 많이 여러 가지를 복잡하게 하고 있지만 너무 걱정하실 일은 아니다. 문제는 어디에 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사랑하지 않느냐, 내가 하나님을 아느냐 알지 못하느냐에 달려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알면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다? 모든 길에서 지켜주신다. 할렐루야. 이 믿음 가지고 다시 한번 소망 속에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